입춘이 아빠님, 또 고민이 생겨서 연락드려요.
아, 오늘은 또 어떤 고민이 생기셨나요?
아, 저희 남편이 자꾸 강아지한테 자기가 먹던 음식 주고 그래서요. 막 컵라면도 주고 그러는데 강아지가 그런 거 먹어도 괜찮아요?
아이고, 그럼 안 되는데. 사람 음식은 나트륨 함량이 너무 높아서 강아지들한테 안 좋아요. 앞으로는 웬만한 사람 음식은 주지 마세요. 그럼 오늘은 강아지가 먹으면 안 되는 사람 음식, 그리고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더 많은 반려인들이 강아지에게 좋은 음식이 뭔지 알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말라쿠. 그럼 시작할게요. 강아지가 먹으면 안 되는 사람 음식, 그 첫 번째는 양파, 마늘, 파입니다. 이들 채소에는 allyl propyl disulfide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강아지의 적혈구를 파괴하고 용혈성 빈혈을 유발하여 소변색이 진한 갈색이나 붉은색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토, 설사, 기력 저하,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심한 경우에는 정말 치명적인 결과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채소들이 위험한 이유는 성분도 성분이지만 우리가 한식을 요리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초재료라는 점인데요. 요리를 하러 주방에 가면 우리 강아지들이 우리를 졸졸졸 따라오는 경우가 많죠. 근데 그때 해당 제, 채소들을 썰다 바닥으로 굴러떨어진 조각을 강아지들이 삼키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가 발생하지 않도록 꼭 주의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allyl propyl disulfide 성분은 열을 가한다고 없어지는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강아지들이 해당 채소가 들어간 음식을 먹고 남은 접시에 접근하는 것도 꼭 주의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커피입니다. 커피는 사실 소량만 먹었다면 큰 문제가 없지만 카페인이 강아지에게는 큰 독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카페인 중독 증상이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강아지 몸집과 마신 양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 대체로 혈압이 상승하고 중추신경계 반응 속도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초기 증상으로는 구토, 호흡수 증가, 물을 비정상적으로 마시거나 불안한 모습이 관찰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카페인이 담긴 음식들은 꼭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요즘 또 취미로 커피 내려 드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저도 직접 내려 마실 정도로 참 좋아하는데요. 그라인더에 커피 원두 넣으실 때 떨어뜨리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가루도 떨어뜨리시면 바로바로 청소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은 포도입니다. 강아지가 포도를 먹었을 때 중독 증상으로는 구토, 무기력증, 호흡곤란이 발생하고 크레아틴 농도가 증가하여 신장 기능이 급격히 저하되는 급성 신부전증을 유발한다는 사례가 적지 않게 보고되고 있으니까요. 포도는 절대 주시면 안 되고요. 건포도, 포도주스, 포도잼 등 포도 종류로 만든 음식도 모두 강아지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입니다.
특히 요즘 샤인머스켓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이게 또 씨가 없고 하다 보니까 알알이 뜯어서 테이블 위에 놓고 먹는데 이게 또 떨어뜨리면 엄청 잘 굴러가니까 주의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초콜릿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초콜릿이 강아지에게 치명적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초콜릿은 카카오 함량이 높을수록 강아지에게 해롭다고 하는데요. 이 초콜릿의 문제는 바로 테오브로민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강아지에게 중독 증상을 일으켜 구토와 설사를 유발하고 또 심장 문제, 떨림, 발작 등을 일으켜 사망까지 초래한다고 합니다. 가장 위험한 초콜릿은 다크 초콜릿과 무가당 베이킹 초콜릿이라고 하니까요. 정말 정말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외에도 익히지 않은 고기, 과도한 염분이 들어간 가공식품, 자일리톨 성분 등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사람 음식 중 강아지와 함께 먹어도 좋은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우리 보호자님들 많이들 먹이시는 고구마가 있죠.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강아지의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또 베타카로틴이 많아 면역력 강화에도 좋고 비타민씨와 이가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작용도 뛰어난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껍질은 소화하기 어려움으로 제거하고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겨울에 우리 보호자님들 군고구마 많이 드시잖아요. 그럴 때마다 우리 강아지들한테 군고구마 너무 많이 주시면 비만 강아지 될 수 있으니까 요것만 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연어입니다. 연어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여 피부 건강과 모질 개선에 효과적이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하여 뼈 건강에도 좋다고 하는데요. 날것으로 주는 것만 피해 주시면 강아지에게 아주 좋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브로콜리와 당근도 좋다고 합니다. 모두 섬유질이 많아서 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특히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사람도 강아지도 눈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요. 우리 강아지들 간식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살짝 데쳤다가 찬물에 헹궈주면 아삭아삭해서 그런지 입춘이가 참 잘 먹더라고요. <laughs> 오늘은 강아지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먹으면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과 오래도록 함께하기 위해 꼭 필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외에도 주의해야 할 음식들이 아마 더 있을 거예요. 우리 아이들에게 급여하기 전에는 꼭 여러 채널을 통해 알아보시거나 진료받으러 다니시는 병원, 동물병원에 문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안전한 음식만 급여하시는 게 좋겠죠? <laughs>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제 다음 주면 추석이네요. <laughs> 추석하면 기름진 음식에 고소한 냄새 많이 나잖아요. 추석 음식 상에 강아지들 접근하는 거 주의해 주시고요. 온 가족이 모여서 행복한 날들 보내실 텐데 오가는 길 조심히 다녀오시고 건강하고 즐거운 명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해피 추석 하세요. 입춘이 아빠였습니다.